네, 이번 영상은 일반 생물학 핵심 이론 과정에서 단원별로 그 내용을 빠르게 복습할 수 있도록 제가 단원별 핵심 내용을 짚어드리고 어, 하나하나 읽어드리는 그런 영상인데요. 이 내용은 단원별로 제공이 될 예정이고 어, 공부하면서 오고 가면서 혹은 잠깐 시간이 빌 때 잠깐 켜놓고 이거 제가 불러드리는 걸 영상을 봐도 좋고 소리만 들어도 좋고 복습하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생물학 첫 번째 단원은 일반 생물학 입문 단원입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은 과학적 탐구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과학적 탐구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죠. 바로 귀납적 탐구 방법과 연역적 탐구 방법입니다. 귀납적, 귀납적 탐구 방법은 구체적인 관찰이나 실험을 바탕으로 일반적인 원리나 법칙을 도출하는 접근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관찰을 하고 그 관찰된 사실을 바탕으로 특정한 패턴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일반화돼서, 일반화된 어떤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귀납적 탐구 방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연역적 탐구 방법이란 가장 중요한 것은 가설을 설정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원리를 설정하고 가설을 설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가설을 검증하기 위한 실험을 합니다. 그리고 그 탐구 설계 과정에서 뭐 두 가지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대조군을 설정하거나 혹은 변인 통제를 철저히 해야 된다는 그런 그 탐구 설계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탐구 설계를 하고 그 가설을 검증하기 위한 실험을 실제로 시-, 그 진행을 한 다음에 결론을 도출하는데요. 어, 가설에 알맞게 실험이 잘 진행이 됐다 하면은 결론을 짓고 일반화를 하면 되고, 그 내가 설정한 가설과 다른 결과가 나왔다 라고 하면 가설을 수정하고 다시, 어, 그 가설을 검증하기 위한 실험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조군과 실험군의 개념인데요. 대조군이라는 무엇이죠? 네, 실험 조건을 실험 전 과정에서 그대로 둔 집단을 대조군이라고 합니다. 대조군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양성 대조군과 음성 대조군이 있습니다. 양성 대조군과 음성 대조군의 정의는 헷갈리면 안 되는데요. 양성 대조군은 실험 측정값의 상한값을 양성 대조군, 그리고 음성 대조군은 실험 측정값의 하한값을 기준으로 둔 대조군을 양-, 음성 대조군이라고 합니다. 얘네는 실험의 참 거짓 여부와는 무관함으로, 어, 문제에 나오게 되면 이를 구분해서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반면에 실험군 같은 경우에는 대조군은 가설 검증을 위해서 조작을 가하지 않고 그대로 둔 집단이고, 실험군은 가설 검증을 위해서 특정 조작을 가한 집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과학에서 그래프를 읽는 법인데요. 어, 독립변인은 X축, 실험의 원인에 해당하는 파트이고, 종속변인은 Y축, 그러니까 실험의 결과에 해당하는 파트입니다. 독립변인은 통제변인과 조작변인으로 나와 있고, 어, 나눠져 있고, 통제변인은 우리 실험의 목표를 그 이루기 위해서는 특정 원인에 의해서만 결과가 발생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니까 변인 통제, 통제되어야 하는 그런 변인입니다. 그리고 조작 변인은 실험의 직접적인 원인에 해당하는 그 변인으로 실험자가 변화시키는 변인입니다. 종속 변인은 이러한 조작 변인에 의해서 도출된 결과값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흡광도인데요. 흡광도란 무엇이죠? 물질이 특정 파장의 빛을 얼마나 흡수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어, 이 흡광도와 관련해서 법칙은 비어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비어의 법칙은 여기서 나와 있는 대로 어, 흡광도란 물질의 농도에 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공식을 하면은 어, 흡광도란 이 흡광계수에다가 물질의 농도에다가 이 투과하게 되는 거리를 곱하게 되면 되는데요. 이것은 또 빛의 세기, 시료를 투과하기 전의 빛의 세기와 시료를 투과한 이후의 빛의 세기라는 것을 이용해서 투과도를 계산하고, 그 투과도를 이용해서 로그 값을 씌운 것을 바로 흡광도와 동일하게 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문제에서 조건이 제시되면 구체적인 수치를 대입해서 계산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음은 생물의 분류입니다. 생물은 크게 어떻게 분류될 수 있죠? 원핵생물과 진핵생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원핵생물은 무엇이죠? 세포 소기관이 없고 디엔에이가 핵양체의 구조로 세포질에 풀어져 있는 세균을 말합니다. 원핵생물은 크게 두 가지 분류로 어, 분류할 수 있는데요. 어떤 게 있죠? 진정세균과 고세균이 있습니다. 진정세균의 세포막은 무슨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에스테르 결합이고 세포벽은 펩티도글리칸입니다. 고세균의 세포막은 에테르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세포벽은 슈도펩티도글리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세균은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있는데 어떤 게 있죠? 호염성 세균, 호열성 세균, 메탄 생성균이 있습니다. 다음은 진핵생물입니다. 진핵생물은 세포 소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엔에이가 핵 안에 있습니다. 진핵생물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것이 있죠? 원생생물과 균류, 식물, 동물입니다. 그래서 원생생물의 예시는 어떤 것이 있나요? 아메바나 조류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균류에는 버섯, 곰팡이, 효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식물은 광독립 영양생물이고 동물은 어떤 생물인가요? 화학, 종속, 영양생물입니다. 각 영양 방식이 무엇인지는 여기 써놨으니까 참고해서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생물의 특성과 경계자의 발견입니다. 생물의 특성은 어떤 것이 있나요? 하나씩 떠올려 볼까요? 다섯 가지 정도로 어, 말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복제와 증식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 두 번째는 질서 있는 조직화된 구조가 있다. 여기서는 특히 막이 있다 라는 것이 중요한 특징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자극에 반응하고 항상성을 유지한다. 네 번째는 물질 대사를 수행한다. 물질 대사의 종류 중에서는 어떤 반응과 어떤 반응이 있죠? 이화 반응과 동화 반응이 있죠. 다섯 번째는 생식과 진화가, 진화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생물에 대해서 정의하는 방식으로 어, 모든 생물을 나누려고 했는데 생물이, 생물인 것과 생물이 아닌 것을 나누려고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눠지지 않는, 그 기준으로 명확하게 나눠지지 않는 경계자가 발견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바이러스, 뭐 그리고 viroid, 프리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무생물적 특징과 생물적 특징을 모두 가지는데요. 바이러스의 구조를 보면 캡시드, nucleocapsid, 외피, envelope, 그리고 핵산 이렇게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double strand 디엔에이, single strand 디엔에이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핵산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법칙이 성립하지 않죠? 바로 샤가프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viroid입니다. Viroid는 어떤 것을 viroid라고 하나요? Single strand 알엔에이가 단일 가닥의 알엔에이죠. 휘어있는 병원체를 말합니다. 이런 애는 식물 세포, 아, 식물, 특히 감자 이런 애에서 숙주, 그런 애를 숙주로 활용해서 어, 숙주 내에서 siRNA, 짧은 이중가닥 알엔에이로 가공이 되어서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합니다. 그리고 원형질 연락사를 통해서 확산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프리온인데요. 프리온은 무엇이죠? 정상 단백질이 변성돼서 어, 병원성을 가지는 단백질을 말합니다. 이런 애는 일반적으로 단백질의 불활성화 요소인 가열 및 방사선 이런 것으로 저해되지 않고 특정 단백질 분해 효소로만 저해가 가능하죠. 프리온성 질환은 어떤 게 있나요? 다운증후군, 스크래피, 광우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